사자와 여우. 깊고 울창한 숲속 강하고 용맹한 사자가 살고 있었어요. 사자는 모든 동물들의 왕으로 그의 커다란 갈기는 아침 햇살을 받아 금빛으로 빛났답니다. 하지만 최근 사자는 너무 교만해져서 다른 동물들을 함부로 대하기 시작했어요. 어느 맑은 날 사자는 자신의 동굴 앞에 앉아 큰 소리로 외쳤어요. 나는 이 숲의 왕이다. 모든 동물들은 내게 선물을 가져오고 나를 섬겨야 한다. 이 소식을 들은 숲속 동물들은 두려워하며 사자에게 선물을 가져왔어요. 토끼는 신선한 당근을, 다람쥐는 맛있는 도토리를, 곰은 달콤한 꿀을 가져왔지요. 다음 날 여우는 사자의 동굴로 갔어요. 하지만 다른 동물들과 달리 빈손이었답니다. 왜 너는 선물 없이 왔느냐? 사자가 화를 내며 물었어요. 여우는 공손하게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어요. 위대하신 왕이시여, 저는 당신께 가장 특별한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숲 건너편 깊은 동굴에 보물이 가득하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제가 그곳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사자는 보물이라는 말에 눈이 반짝였어요. 좋다. 당장 그곳으로 안내하라. 여우와 사자는 숲을 지나 깊은 동굴 앞에 도착했어요. 동굴은 어둡고 좁았지요. 보물은 저 안쪽에 있어요. 제가 먼저 들어가 볼까요? 하지만 사자는 듣지 않고 자신이 직접 들어가겠다며 동굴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동굴은 너무 좁아 사자의 커다란 몸이 중간에 꼼짝 못하게 끼고 말았답니다. 사자는 아무리 발버둥 쳐도 빠져나올 수 없었어요. 도와줘. 나는 숲의 왕이다. 누군가 나를 꺼내줘. 사자가 울부짖자 여우가 동굴 입구에 나타났어요. 왕이시여, 왜 이렇게 되셨나요? 왕의 힘으로 빠져나오시면 되잖아요. 사자는 부끄러움에 고개를 숙였어요. 나, 나는 도움이 필요해. 여우는 숲속 동물들을 모두 불러 함께 사자를 구해주었어요. 마침내 사자가 동굴에서 빠져나오자 세아요정이 다시 나타났지요. 진정한 왕은 자신의 한계를 알고 필요할 때 도움을 청할 줄 아는 사람이야. 교만은 누구든 위험에 빠뜨릴 수 있어. 사자는 깊이 반성하며 모든 동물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어요. 그 후로 사자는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숲속 동물들을 지혜롭게 이끄는 진정한 왕이 되었답니다. 여우와 사자는 좋은 친구가 되어 숲속을 평화롭게 지켰어요.